박정희가 12년 동안 권력을 잡았으니 이제는 물러날 때가 됐습니다. 박정희는 너무 늙고 노쇠했습니다. 형님이 대통령이 되어야 합니다. 박정희 대통령 시절인 1973년 서울 시내 모처의 술집에 세 명의 남자가 술을 마시던 중 한 남자가 내뱉은 말이었습니다. 그는 당시 군부 내 최고의 실세 윤필용. 박정희 대통령과 맞담배를 피우고 육군 내 인사이동까지 관여한 그는 왜 이런 말을 하게 된 것일까요? 과연 그가 한 이 말은 단순한 취기의 한 말일까요? 아니면 쿠데타를 하기 위한 사전 모의였을까요? 그리고 그는 도대체 누구였고 박정희 대통령과 어떤 사이였기에 이런 무서운 말을 서슴없이 하는 걸까요? 1927년 3월 10일 경상북도 청도군에서 태어난 그는 육군 사관학교 8기로 졸업하고 군인의 길을 걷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자신의 인생을 바꾸어줄 한 사람을 만나게 되는데 그가 바로 박정희였습니다. 1954년 박정희가 제5사단장을 하고 있었을 때 윤필용은 군수참모로 근무를 하고 있었고, 박정희는 같은 경상도 출신인 윤필용을 매우 총애하였습니다. 이후 박정희가 7사단장, 1군 참모단장, 군수기지 사령관 등으로 자리를 옮길 때마다 윤필용도 함께 하였습니다. 박정희는 유능한 부하가 필요했고, 윤필용은 단순히 유능한 부하를 넘어서 자신을 믿고 따르는 부하였으며, 그를 통해서 박정희는 자신의 꿈과 야망을 이루기로 결심합니다. 윤필용 또한 박정희의 꿈과 야망을 일찍이 알아보고 그를 따랐습니다. 이때부터 사람들은 윤필용을 박정희의 분신이라고 부르기 시작합니다. 시간이 지나 1961년 5월 16일 새벽, 박정희는 자신의 목숨을 건 도박을 하게 되는데 그 사건은 이름하여 5.16 군사혁명이었습니다. 모든 계획은 순조롭게 흘러가 결국 5.16 군사혁명은 성공하게 됩니다. 아쉽게도 이 당시 윤필용은 소위 혁명의 주체에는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윤필용은 박정희를 잠시 떠나 육군대학에 소속해 있었으며, 이 때문에 자신에겐 군사혁명에 도움이 될 병력 지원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박정희는 자신의 꿈과 야망을 이루어줄 유능한 부하가 필요했고, 윤필용을 국가재건 최고회의의 비서실장에 앉혔습니다. 이로 인해 윤필용은 다시 박정희 권력의 핵심에 들어올 수 있었고, 그는 군부의 실세로 자리매김하게 됩니다. 윤필용은 군 요직을 두루 거치며 성장하였고 39세란 젊은 나이에 육군 방첩대장에 오르게 됩니다. 유능한 윤필용은 이 자리에서도 위대한 업적을 하나 남기게 되는데, 그것은 원충연 대령의 쿠데타 준비를 사전에 발각한 것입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윤필용을 매우 칭찬하며 그 공으로 육사 8기 중 최초로 소장으로 진급까지 시킵니다.
이렇게 648기 출신 중에서 가장 빠른 승진을 하며 승승장구하던 그에게 한 가지 위기가 찾아오는데, 그 위기는 1968년 1월 21일에 일어난 김신조 사건이었습니다. 북한의 무장공비가 청와대 바로 앞까지 침입한 충격적인 사건이었지요. 윤필용은 공을 세울 목적으로 한 가지 작전을 세우게 됩니다. 그것은 김신조와의 인터뷰를 국민들에게 공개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윤필용이 김신조 전향교육을 시킨 뒤 텔레비전에 나오게 하여 김신조가 대한민국에 잘 적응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북한에게 도발을 하는 것이고, 이는 박정희 대통령에게 총애를 받을 수 있는 일석이조의 작전이었지요. 하지만 윤필용과의 예상과는 달리 기자가 대한민국 침투 목적이 무엇이냐는 질문에 김신조는 박정희 모가지 따라와시오 라는 답변을 하여 박정희 대통령은 매우 분노하게 됩니다. 그 결과 박정희 대통령은 곧바로 윤필용을 방첩대장에서 해임하고 그 자리에 김재규를 앉힙니다. 그리고 김재규는 방첩대를 보안사령부로 격상시키며 군분의 실세로 떠오르게 됩니다. 좌천 후 윤필용은 맹호 부대장으로 월남전에 참전을 하게 되었고, 월남전에서 큰 공을 세우게 되면서 다시 박정희 대통령의 신임을 얻게 됩니다. 그 결과 그는 1970년 다시 서울로 돌아와 수도경비사령관이란 군 핵심 요직에 앉게 됩니다. 수도경비사령관은 일반적인 사단장들과는 다른 특별한 지위였습니다. 수도경비사령부는 청와대로부터 몇 킬로미터 내에 위치한 곳으로 박정희 대통령을 지키기 위해 존재하는 부대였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앉았다는 것은 권력의 중심에 위치한다는 뜻이었지요. 이 시절 박정희 대통령을 떠받치는 4개의 기관이 존재하였는데, 그 기관은 수도경비사령부, 중앙정보부, 보안사령부, 대통령 경호실이었습니다. 그리고 당시에 중앙정보부장 이후락, 보안사령관 김재규, 대통령 경호실장 박종규, 수도경비사령관 윤필용이 그 자리를 지키고 있었지요. 이들은 박정희 대통령을 위해 힘을 합치는 경우도 종종 있었으나 평소에는 서로를 짓밟기 위해서 헐뜯는 사이였습니다. 특히 김재규와 윤필용은 서로 앙숙관계에 있었는데, 그 이유는 김재규가 육사 2기였기 때문에 육사 8기인 윤필용보다 한참 선배였지만 나이로는 김재규가 윤필용보다 한 살 많았기 때문에 다른 이들보다 사이가 나빴습니다. 결국 1971년 6월 김재규가 윤필용에게 선제 공격을 하면서 싸움이 시작되었습니다. 김재규는 윤필용의 약점을 알아내기 위해 윤필용의 사무실에 몰래 도청장치를 설치합니다.
하지만 윤필용은 김재규의 보안부대가 자신의 전화를 도청하고 있음을 알아차리고 헌병대를 동원해 사무실을 폐쇄하고 도청 테이프를 압수한 뒤 김재규의 불법 행각을 만천하에 폭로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수경사 감청 사건으로 불리는 이 사건으로 인해 김재규 보안사령관은 좌천이 되었고, 그리고 그의 후임으로 648기생인 강창성이 부임하면서 또 다른 권력의 축으로 부상하게 됩니다. 박정희 대통령의 신임을 받던 김재규가 윤필용에게 제거가 되자 윤필용의 위상은 하늘을 찌르기 시작했습니다. 윤필용은 사실상 군부 내 1인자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당시 윤필용의 권력이 어느 정도였는가 하면 윤필용은 유일하게 박정희 대통령과 맞담배를 필 수 있었고, 박정희 대통령은 국방부 장관이나 육군 참모총장의 인선 등 군 인사 문제에 대해 윤필용과 상의를 하기까지 했습니다. 장군 진급 명단 또한 육군본부에서 짜는 게 아니라 윤필용이 직접 짜서 올리면 박정희 대통령은 그대로 통과를 시켰습니다. 이로 인해 새해가 되면 육군 참모총장과 군 장성들이 윤필용의 집으로 찾아왔기에 윤필용의 집은 군 장성들로 가득 찼고, 윤필용은 이들에게 세배까지 받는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윤필용은 군 선배들의 술자리에서도 항상 상석에 앉았으며 공식적인 행사에서도 윤필용이 제일 앞줄에, 그리고 그 뒤는 선배들이 앉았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필동에 있는 윤필용의 수경사를 필동 육군본부라고 부르기 시작하였습니다. 재계 인사들까지 윤필용에게 뇌물을 바치며 앞으로 잘 봐달라고 인사까지 오게 됩니다. 또한 윤필용은 군부 내의 비밀 사조직인 하나회에 막대한 자금을 대면서 하나회의 대부로 자리매김까지 하게 되지요. 사태가 이 지경이 되자 박정희 대통령은 조금씩 윤필용을 경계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윤필용은 그러거나 말거나 세력을 더욱더 확장하게 되었고, 권력의 단맛에 빠져 권세만을 추구하던 그는 결국 단 한마디의 말로 권력의 정점에서 추락하게 됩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그쪽을 향해 절을 할 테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1972년 이후락 중앙정보부장은 북한을 방문한 뒤 남북 7.4 공동성명을 발표하며 정치적 존재감을 크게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당시 한반도에는 평화 무드가 조성되고 있었고 이후락의 위상과 인기는 급격히 상승했습니다.
결국 수경사령관 윤필용은 이후락과 손을 잡기 위해 이후락의 무사귀환을 축하하는 환영 파티를 열었습니다. 과거 윤필용은 이후락을 견제하며 그의 비리를 대통령에게 보고한 적이 있었지만 북한 방문 이후 이후락의 영향력이 커지고 박정희의 신임까지 두터워졌다고 판단해 태도를 바꾸고 관계 개선을 시도한 것입니다. 그 후 두 사람은 자주 만나 술자리를 갖는 등 급속도로 가까운 사이가 되었습니다. 이를 지켜보던 박종규 경호실장은 불편함을 느꼈습니다. 박종규는 자신을 사실상 2인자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윤필용과 이후락의 친밀함으로 인해 권력 중심이 이동한다는 소문까지 돌자 위기감을 느끼고 더는 방관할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이런 긴장 속에서 대한민국 현대사를 흔든 윤필용 사건이 발생합니다. 1973년 윤필용은 이후락, 신범식과 함께 술을 마시던 자리에서 다음과 같은 발언을 하게 됩니다. 형님이 이제 대통령이 되어야 합니다. 각하는 너무 늙고 노쇠했습니다. 12년 동안 권력을 잡았으니 이제는 물러날 때가 됐습니다. 예전에 신라 김춘추가 고구려에 가서 연개소문을 만나고 돌아와 왕이 되지 않았습니까? 형님도 평양에 가서 김일성을 만나고 무사히 돌아왔으니 대통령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발언은 신범식 사장에 의해 당시 박종규 대통령 경호실장에게 전달되었고 결국 박정희 대통령 귀에까지 들어가게 됩니다. 박정희는 즉각 분노했고 강창성 보안사령관에게 사건 조사를 명령했습니다. 보안사와 수경사는 오래전부터 대립관계였고 강창성에게는 상대 조직을 칠 절호의 기회였습니다. 그는 대대적인 수사를 진행했지만 쿠데타 계획과 같은 실체는 없었으며 결국 술자리에서 나온 무리한 발언으로 결론이 났습니다. 그러나 박정희 대통령은 이를 계기로 윤필용을 제거할 필요가 있다고 판단했고 윤필용은 구속되었습니다. 군사재판에서는 반란죄가 아닌 업무상 횡령 및 군무이탈 등의 혐의로 징역 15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이어 윤필용 라인으로 불린 장교 10명이 구속되고 약 30명의 장교가 군복을 벗는 등 군 내부에 큰 후폭풍이 일었습니다. 윤필용 사건은 박정희 대통령이 권력을 유지하는 방식을 보여주는 사례로 평가됩니다. 그는 핵심 요직 간 갈등과 견제를 조성해 자신에게 절대적 충성을 유도했습니다. 예를 들어 수경사령관과 보안사령관을 서로 다른 계통 인물로 임명해 상호 감시하게 했고 주요 부대 지휘체계 역시 계통이 겹치지 않도록 배치했습니다. 하지만 이후락과 윤필용이 경쟁 관계를 벗어나 갑작스럽게 밀착되자 박정희 대통령은 권력 균형이 붕괴될 위험을 느끼고 윤필용을 제거한 것으로 해석됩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잠재적 2인자를 절대 인정하지 않았고 후계자 논의 자체를 금기시했습니다. 결국 김종필이 제거된 데 이어 20년간 그의 곁을 지켰던 윤필용까지 내쳐졌습니다. 윤필용은 옥중 생활을 이어가던 중 1975년 형 집행정지 결정으로 석방되었고, 이후 한동안 정치와 군에서 멀어진 채 조용한 생활을 보냈습니다. 그러나 1980년 전두환을 중심으로 하나회 세력이 정권을 장악하면서 상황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전두환은 군 시절부터 윤필용을 형님으로 대하며 따랐고, 정권을 잡은 이후에도 그 관계는 유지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윤필용은 한국도로공사 사장에 이어 담배인삼공사 이사장을 역임하며 안정된 노후의 기반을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2010년 7월 24일 윤필용은 향년 83세의 나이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오늘은 윤필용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을 위해 가장 가까운 자리에서 뛰었고 권력의 정점에 서 있던 남자. 그리고 그 끝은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추락이었습니다. 세월이 흐른 지금 남는 질문은 단 하나입니다. 그의 몰락은 순간의 말실수 때문이었을까요? 아니면 이미 정해진 운명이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